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영상뉴스입니다. 나라를 위한 희생과 헌신, 그 숭고한 정신을 기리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대한민국 상이군경회가 올해로 창립 74주년을 맞았습니다. 평택시 지회는 창립 기념식을 통해 보훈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지난 15일 평택시 청소년문화센터 대강당에서 대한민국 상이군경회 제74주년 창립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정장선 평택시장, 강정구 평택시의회 의장, 김현제 평택시 지회장을 비롯해 상이군경회원과 가족 등 약 200여 명이 참석해 나라를 지킨 이들의 희생을 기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오늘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또 희생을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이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영웅을 기억하는 대한민국 못지않게 영웅을 기억하는 평택이 되도록 저희 평택시의회에서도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식은 2함대 해군 군악대와 청소년 태권도 시범단의 축하 공연과 함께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 표창장 수여식, 축사, 100세 축하연 등의 순으로 진행되며 경건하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 마무리됐습니다. 평택시는 앞으로도 상이군경과 보훈 가족들이 자긍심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예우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였습니다.